혹시 모르니까 가자. 바이바이.
My distance target set for three miles. Three, two, one. What's our goal? Our goal should be twenty-five minutes.
No, actually, you know what?
Oh yeah, twenty-five minutes.
Like, 바람이 유모차를 끌 수가 없어요. 제가 너무 빨라. 빼. <laughs> 둘이 이제 제법 잘 놀아서 엄마가 토스트 해줄게. 맛있겠지? 스크램블 egg는 클로이도 먹을 수 있고 케이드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엄마 사탕 주세요.
어, 무거워. 손목이 힘이 없네. 사탕은 밥 먹고.
아빠 만졌죠.
아빠가 만졌어?
응, 사탕 동사탕.
사탕 지금 안 돼. 그래, 들어와. 문 닫고 들어와. 가지고 놀고 있자. 아, 오늘 클로이의 아침입니다. 일로 오세요. 족바지하고. 네. 어, 먹어봐. 먹어. 엄마. <laughs> 엄청 좋아한다. 응. 오, 맛있겠지. 아.
아프.
너무 귀엽다. 어떡해. We made
That's what I made.
these two babies.
Yeah, that's what I made.
What, what did you say?
That's what I made.
That's what I made.
Oh. Good, buddy. Is it good? Is it tasty? Hmm? I need to eat too.
누가 고마워?
와, 고마워했어.
네. 아, 뭐 묻었다.
<laughs> 머리 묻었어?
누구가? 네요. 빠빵 주세요.
아빠가 토스트 구워준대. 좀만 기다려.
I'm cooking it right now, baby.
엄마 뭐예요?
어, 청소 좀 하려고요.
일어나
우리도 청소 좀 할래?
아, 아니야, 너들
엄마 머리카락이 우수수 빠져. 우수수. 아, 좀만 기다려. 다 했어. 수아야, 이거 좀 밀어줘.
어? 밀어줘?
응.
안 돼?
여기 쭉 해서 밀어줘. 청소 좀 해줘.
어?
구석구석. 아침이 제일 분주하고 <laughs> 애기들 밥 챙겨 먹이고 뭐 준비시키고 하면 진짜 한 끼 제대로 챙겨 먹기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특히 운동하기 전이나 식사 대용으로 단백질 쉐이크만 챙겨 먹고 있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릴 단백질은 쉐이크 베이비라고 단백질은 이십 그램이나 들어가 있고요. 당은 삼 그램 이하예요. 심지어 식이섬유가 오천 밀리그램이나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 먹으면 계란 세 개, 사과 한 개 먹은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냥 쉐이크가 아니라 이렇게 토핑이 들어가 있어요. 보틀에 넣어서 타먹기도 하고요. 집에 있을 땐 그릇에 타먹는데요. 진짜 맛있어요. 음. 이게 토핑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시리얼 같기도 하고 딸기 맛에는 이렇게 동결 건조 딸기가 들어가 있고 크런치 그래놀라, 뭐 피시 콜라겐 팝이 가득 들어가 있어서 씹는 재미도 있고요. 저는 딸기를 좋아해서 주로 이 딸기 맛을 먹고 있고요. 조시는 달달하고 카페인 들어간 걸 좋아해서 초코 맛이랑 커피 맛을 섞어서 먹고 있어요. 이렇게 한 끼로 먹으면 포만감도 좋아서 유모차 런할 때 엄청 든든하더라고요. 제가 유당 불내증을 가지고 있어서 보통 단백질 쉐이크 먹으면 배가 아프거든요. 그런데 이 쉐이크 베이비는 락토코 프로틴이에요. 이 쉐이크 베이비의 독자 배합으로 유당을 최소화해서 속도 편하게 먹고 있고 물에 타 먹어도 맛있으니까 어디서든 바로 먹을 수 있거든요. 조씨도 좋아해요. 회사에서 바빠서 밥 못 챙겨 먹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물이나 우유 타면 바로 먹을 수 있으니까 회사에도 갖다 놨더라고요. 바쁜 육아하느라 네 세 끼는 먹여도 밥 먹을 시간 없는 엄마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 오늘부터 딱 칠 일간만 특별 할인과 이벤트까지 준비했으니까요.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저희가 오늘 부대에 온 이유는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한 한 달 전부터 애기들 데리고 막 걷고 뛰고 했었잖아요. 한 달이 지난 시점에 아주 조금 자신감이 붙었어요. 그리고 며칠 전에 정형외과 가서 최종 진단을 받고 왔는데 그 발 부러졌던 뼈가 완전히 잘 붙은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께서도 너무 잘 붙었다고 이제 하고 싶은 운동 마음껏 하라고 하셔서 오늘 달려보려고 합니다. 저는 항상 일 킬로미터 이렇게 나눠서 뛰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오 킬로미터에 도전하려고 해요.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저희 남편과 같이 할 거고요. <laughs> 조시가 매일 아침마다 피티를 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운동하고 뛰는데 조시가 일하는 이 부대 안에서 애들이랑 같이 남편이랑 같이 뛰어본다는 생각에 어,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물론 힘들겠지만. 그래서 오늘 드디어 오 킬로미터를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개인 아이디가 있어서 아이디 보여주고 들어갈 거예요.
응.
안녕하세요.
아니야.
<laughs> 모자도 있어.
좋아. 아니야.
오늘 잠들어가지고 못 깨우겠어.
자, 모자 껴주고요. 안전벨트 매고. <laughs> 가보자, 얘들아. 노아 추울 것 같아서 아 이렇게 빼버렸어요. 바람 들어가지 말라고. 젤리는 조금 있다가. 응. 그거 해줘야 돼요. 왜냐면 takes like forty minutes?
Mm.
사십 분 정도 뛸 거니까 이제 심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장난감을 달아줄 겁니다. 까까. 가, 혹시 모르니까 과자도 챙겨가지고. 알겠어요. 줄게요. 기다려보세요.
One jelly. It was like, let me get one. Let me get a bite out of you. Let me get a big.
아빠 떼줘.
얘들아, 여기 봐봐. <laughs> 너무 귀엽다. 여기다. <laughs> 너 쌍둥이 같아, 너희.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얘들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달려볼까요?
응.
달릴까?
네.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클로이는 젤리 먹고 있고요. 케이드는 쌀떡빵 먹고 있어요. 갈까? 완전 무장. 이불까지 끝. 케이드. 가자, 얘들아. 피?
I have to go.
마음이 장난이 아니야. 근데 해야지. 하기로 한 거, 그쵸? 이제 달리는 거 측정하려고 조시가 setup하고 있고요.
All right. So it's currently two thirty-eight.
thirty-eight.
All right, we're about to start. About ten seconds. I have my distance target set for three miles.
Three miles. Yeah.
Three, two, one. What's our goal? thirty? Uh, less than forty minutes. Sorry.
No, my goal is just like
Our goal should be twenty-five minutes.
no, Joe. Actually, you know what?
Let's go.
My <laughs> 너무 빨라.
twenty-five minutes.
Hey, too fast. Take it slow. 왜 이렇게 빨리? 아니, 벌써 옆구리 아파. 갑자기 팍 뛰어서. 자, please.
Yeah, I'm not even walking. I'm, I'm walking. I'm walking right now.
음, 맛있다.
All right.
클로이 좋아?
Uh, all right.
Lord, Lord, this woman. She ran two hundred feet.
<laughs> 거북이, 거북이.
She was already cramping.
<laughs>
Come on now. Yeah.
가고 있다. 오세요. 천천히 가. 조씨가 저보고 앞장서라고 뒤에 오면 늦게 오니까.
Are you getting warm yet?
Oh yeah, it's getting hot.
Yep.
엄마 바다.
아,
바다 떠 바다.
바다 있. 어, 뭐야? 물이 있네 저기.
바다.
뛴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부터 여기 옆구리가 아프네요, 막. 애기들이랑 같이 다니면 좋은 게 뭐냐면 애기들이 이런 자연을 보고 감상해요. 뭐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또 부모는 운동하고 얼마나 좋, 얼마나 좋습니까? Another one.
You wanna get another jog in?
But oh, not jog now?
Yeah.
Yeah, sure.
나 주세요. 나
좀 가자. 저기까지 가서. 안녕히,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더워?
엄마.
추워?
엄마.
안 추워?
안 좋아.
아, 바다. 있어, 있어, 있어.
절로 가라고?
There's about point six miles left before we can turn around.
있어요. 음,
이쪽으로 가? 왜?
이어져. 자, 저래, 저래.
Three miles isn't easy.
No.
You have two miles left. two point seven. Uh, we're, we're on pace. We're on pace for about forty-five minutes.
아.
You gotta understand the way back is gonna be slower because of the wind. So we're gonna have to really push here.
오케이.
손에 난리도 있는
잡을 거야?
아, 잡아.
아. <laughs>
잡아.
봐봐.
All right, when we get to that second light pole, we're running. We're running. Three more.
엄마 빼빼. 엄마 빼빼.
운동화끈 풀렸어.
Got a shoelace, guys.
엄마 너도 빼요. 너도.
My wife is on the struggle bus.
거의 다 왔어. 좀만 버텨.
아,
엄마도 지금 노력 중이니까 좀 버텨라, 얘들아.
뭐야?
아빠가 운동화 끈 매주고 있어요.
Come on, let's go. Keep moving. I got a goal to reach.
누워 배고파. 우유 먹어.
엄마
<laughs> 가자. 가자.
슈야 다디야.
<laughs> You feel me?
아래 아래 이도 만들어지. 나눕니다.
You ain't make it fifteen seconds.
나눕니다.
Yeah.
있어요. 아빠.
The wind is crazy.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twenty-nine, twenty-five.
We got one point three five left. We've been running for twenty-three, twenty-two.
Ooh, really? Oh!
엄마 힘내세요. 엄마 손 사다워. 손 사다워. 손 사다워.
one point three left.
one point three?
Yeah.
Hmm. Not bad.
Not bad, huh?
네.
사다워.
음, 차가워? 괜찮아. 계속해준다. 괜찮아?
음, 생일 축하합니다.
Where is my phone?
음, 어디 하겠습니다. 아.
아, 바람이 장난이 아니야. 지금 반대로 돌아가고 있는데 바람이 반대 방향으로, 그러니까 저희 방향으로 불다 보니까 유모차를 끌 수가 없어요, 제가.
One more mile.
I can run this pace.
Your own pace?
Yeah.
Okay. How about this pace?
No. No. No.
No.
Slow.
No.
<laughs>
No.
어? <laughs> 뭐 다 날라갔어. <laughs> 머리 안 감았는데. My hair flew away. 아! Wait. 같이 가, 같이. 왜 이렇게 빨라? 거의 오십 킬로미터가 넘을 텐데 이거를 끌고 제가 오 킬로미터를 뛴다는 거는 너무 무리일 것 같고요. 혼자서는 어떻게든 뛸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이 유모차론 남편이랑 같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자.
Go. One more.
어. That's it? We're done?
Never done it.
와! 얘들아 끝났다.
Down, hold.
짠!
Down.
삼 마일. 안 보여. 삼 마일 오 킬로미터. 얘들아, 우리 오 킬로미터 완성! 하이파이!
Look.
하이파이! 너도 하이파이! 아!
Let's go. Come on. Thumbs up, baby. Thumbs up.
<laughs>
Woo! We did it as a team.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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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 오 킬로미터 완성!
We did it. Five kilometers.
<laughs> 기분 너무 좋은데 <laughs> 만신창이 된 느낌이야. 어디 두드려 맞은, 두드려 맞은 느낌. 일 킬로미터랑 다르게 오 킬로미터는 달라요. 엄청 힘들었고 도저히 제가 못 끌겠어서 조씨가 끌어줬거든요. 앞으로도 오 킬로미터는 애기들 데리고 안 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너무 힘들어서 애기가, 애기가 하나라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 무게를 끌고 오 킬로미터를 달린다는 거는 제 몸을 혹사시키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laughs> 어, 장거리를 하게 되면 조씨가 유모차를 끌어야 될 것 같습니다.
나나.
사실 요리도 할 지금 힘도 없고 그냥 오늘 저녁 운동 열심히 했으니까 이걸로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원래는 이번에 광화문에서 유모차 런이 있었어요. 신청을 했는데 어, 랜덤으로 뽑더라고요. 저희가 안 됐어요. 꼭 가고 싶었거든요. 다음에를 기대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때는 어, 오 킬로미터 마라톤 애기들과 같이 함께하면 정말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그때를 위해 또 다시 훈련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